아저씨, 뭐 드셨어요, 최재하 아저씨? 입이 왜 그렇게 까마신가요, 최재하 아저씨? <laughs> 네?
까까까까.
까가까가. 뭐 드셨어요? 짜장면 먹었어요? 짜장면 냠냠냠냠냠냠 저기 봐요. 어, 이거 젓가락으로 짜장면 냠냠냠냠 다 먹었어요. 토끼 젓가락으로? 맞아요?
네, 애기인데.
벌써 다 먹어. 오, 이거 하나 남았다.
아,
아, 내가 너 옷에 다 묻잖아, 이 똥강아지야.
아니야, 나는 노고가기야.
노고각이야? 뭐가?
<laughs> 어?
<laughs> 무슨 말이야? 어느 나라 말이야?
<laughs>
노고각이야? 여기 하나 남았어요.
나는 내가 고기다.
자, 여기 하나 남았어. 오른, 이거 오른손으로 집어야지. 이거 젓가락
원.
끼워야지.
아, 안녕.
그만해. 알았어. 그만해. 엄마가 카메라를 괜히 켰다. 응.
어?
응?
이게 내 아자고?
아기아기. 맛있게 드셨어?
<laughs> 거꾸로.
짜장면 맛있게 드셨어? 어우,